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 펫을 선물드립니다. 펫시뮬 업데이트 하루 앞두고 나온 초대박 소식. 자, 그럼 지금 타이타닉 보면은 거의 다 녹아있는데요. <laughs> 이 타이타닉 내일 나오는 거 확정이고 빅게임즈에서 충격적인 정보를 밝혔습니다. 타이타닉캣은 타고 다닐 수 있는 최초의 거대 펫이라고 합니다. Oh my god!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상상도 못했어. 아니 여러분, 이제 호버보드 못 타요. 타이타닉 타고 다니면 되는데 엄마야. 그리고 이 타이타닉 펫 어떻게 얻는지 정보가 나왔는데요. 자, 이번에 나오는 타이타닉 캣, 정확히는 산타 타이타닉 캣은 한정 크리스마스 알과 무료 알 두 개에서 뽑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말이죠. 이 펫 또한 거래나 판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아마 확률은 바나나에 근접하거나 더 낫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저는 아마 이거 로벅스로 살 것 같은데 대체 몇 로벅스에 팔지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뽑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프레젠트 미미 퓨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 추가 정보 없네요. 이건 생각보다 밝혀준 게 많이 없어서 더 궁금한 그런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보이는데요. 자, 내일 나옵니다. 타이타닉 캣은 이벤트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니 미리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기.